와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사일과 오월 구일 북한은 두 번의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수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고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 국내외 언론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기사 유형을 대충 살펴보면 경제 제재에 의한 최후 발악이다. 미국을 압박하기 위함이다. 단순한 훈련이다. 미사일이다 아니다. 그냥 단거리 비행체다. 단거리 전술 유도 무기이다. 등등 발사체의 성격에 대해서만 집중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밀리터리를 사랑하고 한국 국방을 걱정하는 우리 밀덕후분들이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첫째, 복사 붙여넣기식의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 관련 기사들을 그냥 받아들이지 말고 기사들을 비교 분석해봐야 합니다. 둘째로 한국 언론과 미 국방부가 발표한 미사일의 유형에 대한 비교 분석이 필요합니다. 즉, 한국 정부가 단거리 비행체 또는 단거리 전술 유도무기, 미사일이 아닌 발사체, 불상의 발사체로 발표한 부분과 미 국방부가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발표한 부분이 되겠죠. 셋째로 북한판 이스칸데르가 러시아의 기술 지원이 아니라 이천십육 년 국방부 전산망이 북한에 해킹당했을 때 한국 국방과학기술의 유출 가능성도 확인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국방부가 이 년 동안 숨긴 이유에 관한 영상입니다. 생활탐구 채널은 좌파 우파 정치적 편향이 없습니다. 다만 구독자 시청자분들과의 밀리터리 정보 공유가 최우선입니다. 먼저 북한판 이스칸데르와 관련된 국내 기사들을 비교해보면 대략 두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미사일 유형 판단과 미사일 비행거리입니다. 누리꾼들은 북한판 이스칸데르를 한국 정부가 초기에 단거리 비행체, 단거리 전술 유도무기, 불상의 발사체 등으로 발표한 것에 대해 북한 눈치 보기 또는 실제 정보 부족 등의 이유로 지금도 논란이 되고 있지만 현재는 북한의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미사일 비행거리에 관련된 기사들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미사일 비행거리 일 차 도발 때 미국 발표는 이백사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일 차 도발 때 한국 합참 발표는 칠십에서 이백 킬로미터였습니다. 러시아산 이스칸데르의 제원상 사정거리는 최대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군사분계선 인근에서 쏘면 남한 전역이 사정권입니다. 실제로 사십오 도 고각 발사 시에는 구백 킬로미터까지 날아갈 수도 있는 물건이죠.
실제로 밀리매니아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된 이유가 이번 발사가 북한이 저각 발사로 낮게 발사하고 사거리를 줄였다는 것인데, 만약 실전이었다면 낮은 고도로 날아올 때 현재 한미가 보유한 사드나 패트리어트로는 요격이 어렵습니다. 북한이 쏜 미사일은 고도 사십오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비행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탄도탄을 요격하는 사드로는 요격이 어렵고 최대 사거리 사십여 킬로미터인 패트리어트로도 요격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군 관계자들은 북한판 이스칸데르가 러시아산과 동일한 성능은 아닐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으며 하층 방어 시스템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가 단독으로 북한판 이스칸데르를 방어하기에는 부족하지만 이천이십삼 년까지 요격 고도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패트리어트 쓰리 엠에스이를 도입하면 엠삼과 복합적 운용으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러시아산만큼 성능을 보여준다면 문제는 정말 심각해집니다. 순항속도 마하 칠 이상, 낙하속도 마하 십, 복잡한 비행 궤적, 이십 지 정도의 회피기동, 원형 공산오차 오에서 칠 미터 스펙대로라면 요격이 불가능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난 구일 북한이 쏜 탄도미사일은 고도가 사십칠 킬로미터였고 하강 단계에서 마하 육의 속도였다는 것 정도죠. 그럼 마지막으로 언론과 군 관련자들 주장대로 북한판 이스칸데르는 과연 러시아 기술이 도입된 것일까요? 아니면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에 발생한 국방부 해킹 사건 당시 현무 이비와 관련된 정보가 유출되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쨌든 북한판 이스칸데르 기술 유입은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리고 언론 보도와 다르게 한국방부는 북한판 이스칸데르의 정체를 최소 이 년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국내 모 언론은 국방부가 불상의 발사체라든 북한판 이스칸데르가 지난 일월에 발간된 이공일팔 국방백서에 이미 등장했다고 밝혔는데, 제가 직접 이공일팔 국방백서를 다운로드하여 확인한 결과 제일 장 안보 환경의 변화와 도전, 제삼 절 북한 정세 및 군사 위협 부분에 도표 일 다시 육 북한이 개발 또는 보유 중인 탄도미사일 종류를 보면 사거리 삼백에서 천 킬로미터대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인 에스알비엠 신형 고체 미사일에 대한 언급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발사한 북한 미사일과 외형적으로 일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국방부는 이공일팔 국방백서 출간 이전부터 북한판 이스칸데르에 대해 상당한 정보를 인지하고 있었지만 다른 이유로 불상의 발사체 또는 신형 전술 유도무기라고 보도하면서 신형 탄도미사일이라는 표현을 피했다는 것이죠. 남북한 화해 모드에서 신형 탄도탄이라고 표현하지 못한 것은 정치적인 선택일 수도 있겠네요.
현재 삼팔노스 등 주요 외신들도 북한이 쏜 발사체를 사거리 사백이십 킬로미터대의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평가하고 있지만 밀리터리 매니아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이 발사체 기술을 어떤 경로로 보유했는가에 대해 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현재 국내 외신들은 세 가지 정도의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북한이 러시아산 이스칸데르를 직도입 또는 삼국을 통해 들여왔을 가능성과 둘째, 북한이 러시아 또는 제삼국의 기술 지원을 통해 복제형을 생산했을 가능성, 셋째, 보유 중인 스커드 비 탄도미사일 기술을 발전시켜 재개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능성은 생활탐구의 뇌피셜일 수도 있지만 이공일육 년 국방부 전산망 해킹 사건 때 한국 국방기술이 상당수 북한에 넘어갔고 현무와 관련된 정보들이 넘어갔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당시 국방부 발표에 의하면 해킹 공격에 사용한 아이피가 북한 해커들이 주로 활동하는 중국 선양 지역으로 식별되었고 악성 코드도 북한 해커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과 유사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방부 해킹 사건으로 북한의 악성 코드에 감염된 피씨는 총 삼천이백여 대였으며 당시 한민구 국방부 장관 등 고위급 피씨도 감염이 되면서